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17장 20절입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을 9월 셋째 주 학원복음화 메시지 마태복음 17장 20절 한 절의 말씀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확인하고 누려야 될 이번 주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7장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말씀 나누는데요. 일상 속에 있는 시대의 교훈이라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7장 속에 있는 사건 세 가지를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같이 볼 건데요. 이 속에서 우리가 발견하고 찾고 누려야 될 것이 무엇이냐라는 거죠. 산에서 내려온 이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중요한 사건들이, 중요한 역사들이 산에서 일어났던 적이 많습니다. 중요한 역사가 산에서 체험됐던 거예요. 예를 들어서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받아서 내려오게 되죠. 갈멜산에서 엘리야는 거짓 선지자, 우상 섬기는 850명 선지자와 싸워서 갈멜산 대결에서 완전 승리하고 여호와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증명했죠. 우리가 지난주에 읽었던 변화산 사건입니다. 모세도 사라지고 엘리야도 사라지고 오직 예수 외에는 보이지 아니하더라 하는 그 사건이죠. 자, 그 외에도 많은 역사 있겠지만 요 세 가지만 생각을 해볼게요. 중요한 역사가 산에서 체험된 거예요. 근데 산에서 내려와서가 문제란 말이죠. 하산해보니까 뭐가 기다리고 있습니까? 현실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어떤 현실입니까? 시내산에서 모세가 내려와 보니까 백성들이 금송아지 우상 섬기고 있는 겁니다. 갈멜산에서 내려와 보니까 이세벨 왕비가 지명수배 내려가지고 엘리야 죽이겠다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제자들의 현실입니다. 제자들이 와서 내려와 보니까 변화산에서 그 영광스러운 모습 체험하고 내려와 보니까 또 현실에 부딪히는 거예요. 그 부딪히는 현실 세 가지가 오늘 메시지 속에서 나옵니다. 이때 렘넌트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속으면 안 된다. 현실에서 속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산에서 꼭 산이어야 되느냐? 바다일 수도 있고 강일 수도 있고 교회일 수도 있고 내 집일 수도 있고 어디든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훈련받으러 가서 세계 렘넌트 대회 가서 또 중요한 여러 수련회 가서 훈련을 받고 중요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큰 은혜를 받았다.
근데 현장 와보니까 현실이 다르단 말이에요. 현실을 보니까, 눈앞에 펼쳐지는 문제들을 보니까 자꾸 과거로 돌아가고 육신적인 것으로 돌아가고 당황하게 된단 말이에요. 절대로 속지 마라. 당황하지 마라. 영적인 눈을 뜨고 주어진 은혜와 말씀을 요 현실에 적용하는 영적 싸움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 생각 속에서 요 현실에 집착하도록 만드는 사탄의 전략이 무너지고 이 현실에 대해서도 내가 받은 heavenly power가 적용되도록 그렇게 뒤집자는 것이죠. 오늘 내 생각 속에서 현실을 봤을 때 빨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돌아가는 적용할 수 있는 속도가 빨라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내 생각 속에서 현장으로 빠르게 연결되는 응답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생각의 속도가요, 요 현실에서 빠져나오는데 오래 걸리는 속도라면 그만큼 많이 우리는 속게 됩니다. 그만큼 많이 시간을 낭비하게 됩니다. 우리가 현실 보면서 당황될 때 있거든요. 현실 보면서 충격될 때 있거든요. 은혜 받았는데 현장 와보니까 좀 다르게 느껴진다. 이렇게 해서 좀 이제 속을 만한 그런 상황이 올 수 있거든요. 자, 그렇게 뭔가 당황되고 낙심되고 속는 그 상황에서 빨리 빠져나올수록 여러분은 승리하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생각의 속도 속에서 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세 가지 사건 나옵니다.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셨어요. 제자들이 세 명 제자들이 같이 갔잖아요. 변화산에 베드로, 요한, 야고보 세 명이 같이 올라갔거든요. 거기에서 예수님이 영광스럽게 변화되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음성을 듣고 그 다음에 오직 예수 외에는 보이지 아니하는 엄청난 체험을 했죠. 그런데 현장 내려와 보니까 귀신한테 시달리고 있는 거예요. 어떤 아버지가 자기 아들을 데리고 왔는데 귀신에게 시달려가지고 너무 고난을 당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자들 보고 고쳐달라고 했는데 제자들이 고치지 못하더라고요 하면서 예수님께 막 눈물로 호소를 하는 거예요. 지금 세상 사람들은 어떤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까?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을 보니까 영적인 문제로 계속 시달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모든 사람들은 불신자 상태 속에서 계속 고난당하고 있습니다. 어떤 상태입니까? 근본 문제 속에서 태어나죠. 살아가면서 우상숭배하죠. 정신의 문제가 오고 육신의 문제가 오죠. 죽어서 지옥에 가죠. 이 땅 살면서 지옥처럼 살면서 말이죠. 그리고 후손들한테까지 이 문제를 대물림하는 겁니다.
이 불신자 상태가 올 수밖에 없는 근본 저주 세 가지잖아요. 첫 번째, 하나님 떠났습니다. 두 번째, 죄에 빠졌습니다. 세 번째, 마귀 자녀 됐습니다. 요 근본 저주 세 가지 속에서 계속 시달리는 겁니다. 영적 문제 안 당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게 지금 세상 사람들의 실제 상태입니다. 근데 제자들이 이 부분을 두고 질문을 하는 겁니다. 이 현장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문제 왜 우리는 해결을 못합니까? 왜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우리는 왜 쫓아내지 못했습니까?를 두고 질문합니다. 주님은 하실 수 있는데, 주님은 되시는데 왜 우리는 안 되는 거죠? 라고 질문을 합니다. 이때 예수님이 책망하신 내용이 오늘 읽은 본문입니다. 주님의 책망 내용이 뭡니까? 믿음이 없기 때문이다. 마가복음 9장에서는 똑같은 사건을 두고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래서 기도, 이 문제를 두고 이거 이길 수 있는 영적인 권세를 가지고 누릴 수 있는, 사용할 수 있는 기도가 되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믿음의 기도가 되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할 수 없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 말씀하시면서, 그리고 뒤에서 중요한 얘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믿음의 기도가 우리에게 회복되어야 되는데, 우리에게 믿음이 있으면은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산을 옮길 수 있다. 우리에게 주님이 위대한 믿음을 요구하시지 않거든요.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만 있어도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아무리 작아 보여도 생명이 있으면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거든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복음의 능력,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명의 능력과 가치, 이 부분을 빨리 생각해라. 불신자 상태를 만나고 문제를 만나고 고난당하는 현장을 만났을 때 우리는 빨리 무엇을 봐야 됩니까? 나는 왜 안 됩니까? 라는 생각에 잡히지 말고 생명의 능력 방향으로 생각을 돌려야 됩니다. 내게 와 있는 예수 생명의 가치와 능력을 누리는 쪽으로 생각을 가지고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불신자 상태에서 빠져나왔잖아요. 모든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흑암 세력 꺾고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권세가 와 있다니까요. 왜냐? 생명 가진 하나님의 자녀에게 전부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것을 누리는 시간표 속으로 우리가 다 같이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중요한 시간표에 다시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요 일이 있은 후에 예수님이 <clears throat> 제자들에게 중요한 얘기를 하시는데요. 그때 당시 제자들이 어디에 관심이 있느냐? 자리에 관심이 있는 겁니다. 성공할 줄 알았어요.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을 것이냐? 어떻게 하면 성공할 것이냐? 어떻게 하면 좋은 것을 누릴 것이냐?
여기에 관심이 있었어요. <clears throat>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 지시기 전인데요. 거의 얼마 남았냐면 학자들 연구한 것에 따르면 한 달 정도 남았습니다. 한 달 후면 예수님의 십자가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그 사건이 일어납니다. 근데 제자들의 관심은 아직까지도 어디에 있냐면 누가 더 좋은 자리 차지하고 누가 더 많은 권력을 얻고 누가 더 많은 명예를 얻어서 성공할 것이냐, 여기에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수준을 빨리 벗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시 한번 주님의 목표를 이 현장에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무슨 목표를 보여주셨습니까? 예수님의 목표는 죽임을 당하는 거였어요. 예수님의 목표는 제3일에 살아나는 거였어요. 죽으심과 부활이 바로 예수님의 목표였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그래야만 근본 저주 세 가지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죄로 인해서 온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고, 그 죄로 인해서 인간에게 임한 지옥의 문제를 해결하고, 그 죄의 권세를 잡고 있는 사탄의 권세를 결박해서 여기에서 인생을 해방시키려면 죽으시고 부활하셔야 되는 거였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성공이 아닙니다. 이 복음을 내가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목표는 뭡니까? 많은 자리를 차지하고 많은 부귀 영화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생명을 얻고 그 생명을 전달해서 영혼을 살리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나고 내가 살아난 것처럼 다른 사람이 살아나게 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도록 빨리 우리의 생각의 방향을 전환해야 되겠다. 문제 앞에서 당황하지 말고 내게 이미 와 있는 복음을 생각해야 됩니다. 나에게 주어지는 세상이 자꾸 우리에게 강요하고 강조하고 있는 세상의 자리, 세상의 성공, 세상의 승리를 두고 바라보는 것 말고 예수님께서 가지신 그 목표가 나의 생각 속에 기본 틀이 되도록 빨리 바꿔야 됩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17장 23절, 24절에서 27절에는요, 세금 문제를 얘기하셨어요. 물론 여기에서 나오는 세금 문제는 로마에 바치는 세금은 아니고요, 성전세였습니다. 반세겔세라고 합니다. 그때 당시 유대인들은 전부 성전에 1년에 반세겔씩, 0.5세겔씩 세금을 내고 있었습니다. 성전 유지를 위해서 말이죠. 로마가 허락해준 내용이었거든요. 예수님도 매년 이것을 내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유대인들이 와가지고, 바리새인들이 이런 사람들이 와가지고 예수님한테 시비 걸려는 사람들이죠. 베드로한테 물어봅니다. 너희 선생님은 왜 반세겔 세금을 안 내느냐?
이렇게 하니까 베드로가 내실 건데? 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베드로가 아마도 지금까지 예수님이 세금 내시는 걸 다 봤기 때문에. 근데 이번에는 내실 겁니다 하고 예수님한테 찾아가거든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베드로를 붙잡고 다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베드로야, 지금 네가 봤을 때 그 나라에서 세금을 이제 뭐 관세도 받고 국세도 받지 않느냐. 그러면 그 나라의 왕의 아들이 과연 그 세금 내겠느냐라고 질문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생각해 보니까 안 낼 것 같거든요. 왕의 아들이 임금이 세금 내겠냐. 뭐 지금이야 내겠습니다만 그때 당시는 아니잖아요. 세금을 받는 사람이니까. 세금 안 받을 것 같은, 안 낼 것 같은데요. 이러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렇지. 그러면은 성전 세금을 낸다고 하는데 그 성전의 주인이 세금을 내야 되겠냐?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한마디 말씀이 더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 세금을 내라. 세금을 네가 내라. 다만 그 세금을 어디에서 가지고 갈 수 있겠냐? 지금 가서 고기를 한 마리 잡아라. 강에 가서 고기를 한 마리 잡으면 그 고기 속에 한 세겔짜리 동전이 들어있을 거다. 그 동전 가지고 네 거하고 내 거하고 세금 내면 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되게 재밌는 얘기죠. 어떻게 보면. 여기에서 우리가 몇 가지 생각할 포인트가 나옵니다. 국가의 관심과 고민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세금을 많이 받을 것이냐, 뭐 이거겠죠. 반대로 사람들의 관심과 고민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세금 덜 낼까 하는 거겠죠. 근데 예수님은 무엇을 교훈하십니까? 갖다 줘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 가지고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갖다 줘라. 성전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요, 성전에 세금을 내는 그런 웃기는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일부러 해줬다니까요. 왜냐? 우리의 신분은 다른 신분이에요. 이거 가지고 굳이 싸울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세상하고 똑같은 수준으로 세상과 싸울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 우리는 세상을 살려야 되니까요. 그래서 굳이 중요하지 않은 것 때문에 세상과 싸울 필요가 없다. 그래서 다툴 필요가 없어요. 현장에서 필요한 거 있으면 해주면 됩니다. 하나님이 필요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필요하다 생각하시기 때문에 허락하신 겁니다. 그러면 국가에 대한, 세금에 대한, 우리에게 주어진 미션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 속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우리는 뭘 하는 사람이냐?
살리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나라도 살릴 사람이고 우리는 현장도 살릴 사람입니다. 그 살리는 일을 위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능력 주시겠다 했습니다. 내 능력으로 힘들다. 하나님이 능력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 굳이 그 동전을 물고기 뱃속에서 잡도록 찾아내도록 만들었을까요? 그분이 성전의 주인이신 하나님 맞다는 사실을 알려주시려고요. 세금을 내지만 이거는 살리기 위해서 하는 거지 세금 안 내면 잡혀갈까 봐 하는 게 아니다. 그 세금이 세금의 주인도 하나님이시다. 우리의 경제의 주인도 하나님이시다. 우리의 능력의 주인도 하나님이시다. 생각을 여기로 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요 세 가지 사건을 가지고 무엇을 봐야 되겠냐? 내게 임한 그 중요한 역사를 내 현실 속에서 적용할 수 있도록 생각의 틀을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생각의 틀을 만들어야 되겠습니까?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을 구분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정말 단호하게 싸워야 될 때도 있습니다. 복음 말고 다른 거 해라. 다른 거 믿어라. 이러면 싸워야죠. 예수가 그리스도시고 그분이 오직 하나님 만난 유일한 길이시다. 오직 하나님 만나는 길은 오직 예수밖에 없다. 구원받는 길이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다. 라고 하는 이 복음을 만약에 말하지 말라고 하면 우리는 여기에 대해서는 싸워야 됩니다. 진리에 대해서는 싸워야죠. 근데 진리 아니다? 그럼 굳이 싸울 필요 없습니다. 양보해 주는 겁니다. 도와주는 겁니다. 중요하지 않은 거니까요. 이것 가지고 우리가 시간 낭비할 틈이 없거든요. 우리는 빨리 중요한 것을 위해서 집중해서 들어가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것을 찾아냈다면요. 그리고 중요하지 않은 것을 찾아냈다면요. 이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까? 육신적인 틀에 생각이 갇히지 않도록 빨리 영적인 생각으로 전환해야 되겠습니다. 어떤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에게 수준이 달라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수준이 달라진 생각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수준은 어떤 수준이어야 되느냐? 믿음의 수준이어야 됩니다. 빨리 믿음의 수준으로 가라. 우리는 살리는 수준으로 가야 됩니다. 살리는 생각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세상 살리고 해방시키는 이 수준으로 가야지, 자꾸 불신자하고 싸우는, 세상 것 놓고 싸우는 수준으로 가면은 우리는 리더가 될 수 없죠. 믿음의 생각을 해라. 살리는 생각을 해라. 리더의 생각, 서밋의 생각을 해라.
그래서 우리는 세계를 살릴 사람들입니다. 이러려고 하니까 뭐가 필요합니까? 생각을 바꿀 수 있는 힘이 필요하거든요. 우리가 현실을 보고 하나님의 역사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적용할 수 있는 그 힘을 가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할 수 있는 생각 바꾸는 렘넌트의 시간을 꼭 가져야 되겠다. 어제 우리가 받은 말씀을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이번 청소년 신학원 개강 메시지 때 중요한 말씀 주셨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는 가장 높은 것을 누려라. 낮에는 가장 낮은 것을 누려라. 밤에는 가장 깊은 것을 누려라. 우리는 가장 높은 것을 생각하는 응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실 축복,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실 세계복음화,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그 역사와 은혜와 응답과 증거, 이것을 바라보면서 가장 행복한 생각을 하면서 하루를 시작해라. 그리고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는 현장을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잘 섬길 것이냐, 어떻게 하면 겸손하게 사람을 살리는 쪽에 설 것이냐, 가장 낮은 곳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밤에는 모든 것을 치유하고 정리하고 살릴 수 있는 가장 깊은 생각을 해라. 그래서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의 주인도 그리스도가 되시도록 나의 모든 생각을 하나님께 드리는 응답을 이번 한 주간 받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 속에서 당황하지 않고 우리의 생각을 믿음의 생각으로, 살리는 생각으로, 지도자의 생각으로 빨리 가지고 가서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쓰임받는 귀한 모든 전도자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을 살아가야 하는 모든 렘넌트와 전도자들에게 지도자의 생각, 살리는 생각, 믿음의 생각, 복음의 생각이 회복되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능력의 복음, 생명의 복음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이 복음 누림을 현장의 현실에 적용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현실 속에서 당황하지 않고, 현실 속에서 착각하지 않고, 현실 속에서 속지 않고, 언약 붙잡고 모든 것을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신 생각의 틀 속으로 집어넣다가 현장을 변화시키는 응답을 체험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